안녕하세요. 저번에가 아닌가? 저번에 제모타를 찍었죠. 이번에는 금모타예요. 제가 말했던 금모타 한번 깨봤다고. 자, 이제 시작할게요. 금모타 워드. 이렇게 하면 되던데. 아까 이렇게 하니까 되던데. 여기 점점 내려가. 아니, 그냥 이렇게 가야겠다. 아니, 이렇게 가야겠다. 위협, 위협, 우겹살, 우겹살, 옥! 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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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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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시간이 충분히 많아서 오늘 해볼게요. 근데 제가 만약 떨어지면 영상은 끝이 나는 거예요. 알겠죠? 잠수. 머리 좀 긁자. 여러분, 오늘은 금모타를 한 번 더 깨볼 건데, 한 번 더 깨보기 도전하겠습니다. 오, Let's go bobby bobby boom boom, hey booby booby bam bam, go bobby bobby boom boom. 동생? 뭐야 이거? 아! 아, 왜 떨어져? 아, 조금 떨어진 거 괜찮아. 완전히 떨어지면 끝나는 거. 천천히, 천천히. 이거 왜 이리 진짜 내 걸려. 자, 여러분들은 금모터 깨신 분들은 말해주세요. 아! 아! 망했네. 그냥 1,000원 낼게요. 1,000원 냈습니다요. 이미 1,000원 냈어요. 아, 아니다. 요주고 가자. 다른 방법이 있어. 또 다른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 된다던데. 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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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진짜 이렇게 하는데? 예측. 이야. 아, 진짜. 아, 왜 안 돼? 왜 안 돼, 이거. 아, 네, 네, 네. 아. 아. 춥다. 아니, 진짜. 그만 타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잠깐만, 다시, 다시. 안 돼. 아니. 이렇게 해볼까? 안 되잖아. 아, 코앞에 있었는데. 아! 아니, 왜 화면이 자꾸. 아, 화면도 자꾸. 아, 진짜. 아니야. 아니, 제발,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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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니, 왜 안 되냐고. 왜 저 사람들만 되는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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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뭐야, 이런 방법이 있었네? 어, 됐다. 아. 으! 죽을 뻔했다. 피 좀 채울게요. 피 좀 채울게요. 피 좀 채울게요. 피 좀. 이거 어차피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오이, 오이, 오이. 안 맞잖아. 안 맞잖아. 야, 와, 얏. 이스키 코토스카파 키타키타니. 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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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진짜. 이거, 진짜 아니잖아, 이건. 진짜.
팬분들은 별로 없네요. 아, 팬분들 아예 없구나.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못생겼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했어요. 예쁘게 생겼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예. 아! 아!